안녕하십니까. 행정안전부가 사삼 희생자 보상금 지급 기준을 확정해 발표했습니다. 사삼 희생자들에게 일 인당 구천만 원씩 같은 금액의 보상금을 내년 삼월쯤부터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보상금 지급 범위도 희생자의 오촌까지 확대했습니다. 이효형 기자입니다.
지난 이월 국회를 통과한 제주 사삼 특별법 개정안의 후속 조치로 진행된 배보상 기준 연구 용역이 마무리됐습니다. 우선 특별법의 위자료 등으로 명시됐던 배보상의 성격은 보상금으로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또 용역 과정에서 공동체 갈등 논란이 일었던 차등 지급안은 없던 것으로 했고, 희생자 한 명당 구천만 원을 동일 지급하고 후유 장애인이나 수형인 희생자는 구천만 원 이하에서 정하도록 했습니다. 상속 범위는 유족의 요구를 받아들여 오촌까지 넓혔고 사망이나 행방불명 이후 신고된 혼인관계도 인정토록 했습니다. 보상금이 지급되면 민법상 화해가 이뤄진 것으로 간주키로 했지만 별도의 형사보상 청구는 막지 않도록 했습니다. 전해철 행정안전부 장관은 이번 보상으로 무고한 희생에 대한 국가의 책임을 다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사삼 유족회는 이번 보상 계획에 대해 정부가 법의 테두리 안에서 최선을 다했다는 점은 인정하지만 국회 예산안 심의에서 보상금 조정은 필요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국가는 최선을 다해서 보상법을 적용하고 위자료를 더하면서 최선을 다했다고 봅니다만 그래도 유족들이나 판단할 때 좀 적지 않느냐는 감은 있습니다. 사실 최선을 다했다고. 그래서 국회 논의 과정에서 이러한 검토도 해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고.
실제 지급을 위해선 후속 입법이 필요한데 빠른 절차 진행을 위해 의원 입법 형태로 진행키로 했습니다. 내년 정부 예산안에 천팔백십억 원이 반영돼 있는 만큼 올해 안에 후속 법안이 통과되면 내년 삼월에는 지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대표 발의를 하게 되면요, 어, 여야 간사 합의가 있게 되면 어, 우선 논의 대상이 되게 됩니다. 예산안은 예산안대로 통과가 되고요. 연내 입법 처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제주 사삼 희생자를 위한 정부의 보상 계획이 정해지면서 제주 사삼도 완전한 해결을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됐습니다. JIBS 이효형입니다.